어, 이유리 씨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청률을 좀 기대고 싶은 게 첫 번째였고요. <laughs> 어, 사실은 저 혼자 뭐 캐스팅을 한 건 아니고 저 기획하시는 분들하고 제작하시는 분들하고 다 같이 어, 상의를 해서 결정을 했고요. 무엇보다 그냥 대본 보는 순간 그냥 이유리 씨다라고 그냥 만장일치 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뭐, 어, 촬영을 진행하면서 저도 뭐 짧지 않은 시-, 드라마계에서 이렇게 드라마를 만들어 왔는데 어, 여자 주인공으로서, 여자 배우로서, 주인공을 떠나서 배우로서 에너지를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배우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 항상 에너지 넘치고, 어, 주연이란 배우들의 역할은 연기, 연기만이 아니라 또 현장을 같이 이끌어주고 같이 책임져주는 그런 분위기를 끌어주는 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어, 여기 뭐 계신 분들, 특히 유리 씨, 뭐 송창의 씨, 현경 씨, 영훈 씨는 어, 정말 정말 제가 복받은 것 같아요. 저는 캐스팅 할 때 보통, 어, 그 감정과 감성과 또 인-, 인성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그런 면들이 뭐, 어, 영, 저 창희 씨도 처음 미팅 때 너무 진지하고 그 캐릭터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고요. 현경 씨 너무 밝고 또 긍정적이고, 영, 김영민 씨는 제가 저 이천팔 년도 베테, 베토벤 바이러스 제가 조연출을 했었는데 그때 잠깐 나오셨지만 굉장히 연기에 대해서 인상 깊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뭐 꿈이었지만 제가 마-, 나중에 연출이 되면 저 배우하고 꼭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좀 바람이 있었는데 어떻게 또 전작이 잘 되셔서 또 <laughs> 기회가 돼서 하게 됐고요. 아무튼 여기 계신 배우들뿐만 아니라 저희 배우들 나오시는 또 선생님, 선생님급들 또 젊은 친구들, 어, 너무너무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정말 인성도 너무 좋으시고 그래서 현장 분위기도 좋고요. 좀 힘든 점은 있지만 체력적으로 힘들고 다 그렇지만 다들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인성까지 보증된 배우와 함께 작업하고 있는 신용휘 피디였습니다.